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송수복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귀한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말씀을 듣기 위하여 저희들이 이 새벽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임 이 자리에 성령 충만한 은혜 입혀 주시옵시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사 생명의 말씀을 힘있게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소수무리에도 각자 각자 믿음대로 아버지 앞에 충성 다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저녁부터 저희가 전도회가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전도회를 더 치중하기 위하여 내일부터는 잠시 개인적으로 기도해 주시고요. 어, 이 새벽 기도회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마지막 날 사건들 제이십 장 성도의 유업 여섯 번째 시간으로 천사들과 성실한 자들과의 각 시대를 통한 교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축복받은 자들만이 천사들이 자신의 일생에 대한 봉사를 이해할 것입니다. 이때부터 자기를 지켜준 천사, 발걸음을 주목하고 위험한 날에 자기의 머리를 보호해준 천사, 사망의 골짜기에서 자기와 함께하고 무덤을 지키다가 부활의 아침에 맨 먼저 자기를 맞아준 천사, 이런 천사들과 함께 이야기하며 자기의 일생에 베푼 하나님의 섭리와 인류를 위한 하늘의 모든 활동과 협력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일은 얼마나 즐거울까요? 예, 저희는 어, 우리 자녀들에게 이 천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를 날마다 돌보는 천사가 있는데 하늘나라 가서 그 천사를 만나서 우리를 어떻게 보살펴줬는지 서로 이야기할 것이라고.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무서워하지 말라고. 저희 어, 수호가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요즘 계속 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제가. 그러면은 어, 천사 무서워요. 이제 그 그러면 어, 무서운 천사 사탄이 있는데 그 사탄을 이기는 예수님이 계셔. 너를 지켜주는 천사가 있어. 늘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꼭 얘기해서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않고 천사로 늘 지켜주신다는 이야기 통해서 아이들이 힘을 얻고 또 우리 모두도 실제로 힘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되겠습니다.
천사들의 개입으로 말미암아 보이거나 혹은 보이지 아니하는 어떤 위험에서 우리가 보호함을 받아왔는지는 영혼의 빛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볼 때까지는 결코 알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심령 속에 심어주신 사랑과 동정은 거기서 가장 진실하고 부드럽게 활용될 것입니다. 거룩한 자들과 나누는 순결한 교제, 축복받은 천사들과 그 옷을 어린 양의 피로 씻어 희게 한 각 시대에 충성된 자들과의 조화로운 생활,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을 함께 결합시키는 거룩한 유대관계, 이것들은 구속받은 자들의 행복을 이루는 요소들입니다. 타락하지 않은 자들에게 간증을 함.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함이, 하려 함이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신 그리스도의 사업은 하늘에서 하시는 그분의 사업으로서 우리가 세상에서 그분과 함께 일할 때에 내세에서는 그분과 함께 일할 더 큰 능력과 특권으로 보상받을 것입니다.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또한 영원히 우리에게 관계된 말씀이 될 것입니다. 각 시대를 통하여 대쟁투가 계속되도록 용납된 것은 무슨 연고였을까요? 반역의 시초에 사단의 존재를 버리, 없애버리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악을 취급하시는 데 있어서 공의로우심을 온 우주로 확신케 하여 죄가 영원한 정죄를 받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구속의 경륜에는 영원토록 연구할지라도 다 알 수 없는 높이와 깊이가 있고 천사들도 살펴보고자 원하는 경이로움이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 중에서도 오직 구속을 받은 자만이 자기의 경험을 통하여 죄와의 실질적인 투쟁을 아는데 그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일하여 천사들도 경험하지 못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이니 어찌 그들에게 구속의 과학에 대한 증언이 없을 것일까요? 그들은 과연 타락하지 않은 천사들에게 아무런 가치가 없는 존재이겠습니까? 풍성하고 선율이 아름다운 음악으로 하나님을 찬양함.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사람이 아니면 그 어떤 인간도 듣거나 상상하지 못했을 아름다운 음악과 노래가 있을 것입니다. 구속함을 받은 자들은 자신의 경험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것입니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 여기 본문에는 원래 만대왕이라고 했네요. 만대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계시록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언제나 지휘하는 한 천사가 있었는데 그가 먼저 거문고를 울려 음정을 내면 모든 천사가 풍부하고 완전한 하늘의 음악에 연합합니다. 그것은 도저히 묘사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늘의 멜로디이며 거룩한 멜로디입니다. 슬픔의 사람이 아니라 영광스럽고 승리를 얻은 왕으로서 히브리인의 할렐루야가 이방인의 호산나와 섞이고 강한 군대와 같은 구속받은 자들의 음성이 만유의 주재이신 그분에게 면류관을 드리세 하고 환호하는 소리로 높아지는 중에 그분은 감람산에 서실 것입니다. 우주의 보화를 탐구하고 우리의 눈을 흐리게 하는 휘장이 제거되면 오늘날 우리가 현미경으로 잠깐씩 보는 아름다운 세계를 완전히 볼 수 있을 것이며 망원경을 통하여 멀리 보는 하늘의 영광도 눈앞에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죄의 상처가 제거되고 온 우주가 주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 속에 나타날 때에 얼마나 훌륭한 연구 분야가 우리 앞에 열릴 것인가요? 거기서는 과학자가 창조물에 기록된 말씀들을 읽을 것이며 악의 법칙을 다시 생각하는 것은 찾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만물이 내는 음악 소리를 들으면서 탄식과 슬픔의 나지, 나직한 울음소리는 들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주의 모든 보화가 하나님의 자녀들의 연구를 위하여 개방됩니다. 우리는 말할 수 없는 즐거움을 가지고 타락하지 않은 이들의 기쁨과 지혜에 동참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세기 동안 하나님께서 손수하신 사업을 숙고하여 얻은 보화를 나누어 받을 것입니다. 죽음의 속박에서 벗어난 그들은 멀리 떨어진 다른 세계들, 곧 인간의 불행을 보고 슬프게 탄식하며 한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기쁨의 노래를 부른 다른 세계들을 향하여 모르는 날개를 펴고 날아갑니다. 어, 우리에게 뭐가 달린다는 얘기예요? 천사들처럼 날개가 달린다고 여기 알 수 있죠.
그들은 흐려지지 않은 시력으로 창조의 영광, 곧 별들과 태양계를, 태양계들이 모두 그들에게 정해진 일정한 궤도를 따라 하나님의 보좌를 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장 작은 것에서부터 가장 큰 것에 이르기까지 만물 위에는 창조주의 이름이 기록되고 모든 것에는 창조주의 능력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수고를 해제해 주시고요. 예, 나눔의 시간. 오늘 주신 말씀을 들으시면서 은혜 받으신 거, 결심하시는 것들을 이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송수복 집사님 먼저 나눠주실까요?
아, 제가 이거 또 안 돼요. 또 안 되네.
아니요.
딴 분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소리가 다 들립니다.
이거 소리 들려요?
예.
네. 네. 하늘에 가고 싶은 마음이 <laughs> 항상 있지만 오늘은 유독이 더 그런 마음이 이래 생각이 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아이고, 우리가 다른 우주 세계에 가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그 은혜를 간증한다고 그랬죠. 그걸 꿈꾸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이렇게 일어남으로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온 우주 다른 거민들에게 가서 이렇게 간증하는 것을 상상하심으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이용경 집사님.
예, 저, 저도 요새는 너무 확신이 들고, 어, 우리가 소망하는 그 소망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어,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도 어, 의심 없이 약속을 하시고 말씀하신 그 말씀 믿고 어떤 어려움이라도 참고 이기며 주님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박정순 집사님.
예. 아, 핸드폰이 그게 돼갖고 중간에 들어갔어요. 안 돼가지고.
예.
그래갖고 앞에는 못 들었지만 뒤에는 들었으니까요.
예, 예.
하늘나라가 그렇게 좋은 것이라 그 것을 참 좋다는 것은 들었지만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또 듣고 또 그 하니까 정말 가고 싶은 나라구나 싶은데 이제 하늘나라를 사모해야 되겠지요. 예. 그,
네.
그 아름다운 것만 좋은 것만 생각할 수 있는 오늘 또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저 조영식 집사님.
예. 예전에 이제 할머니들이 아이들한테 무릎에 앉히고 옛날 얘기를 들려준다는 그런 보기 좋은 광경을 생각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어, 부모님들, 할머니들이 어, 자녀들에게 어릴 때부터 집에서 이렇게 얘기해주는 그런 모습이 예, 계속됐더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을 안식일에 뵙고 또 천국을 소망했을 터인데 그렇지 않아서 어, 이게 많은 기회를 놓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지금부터라도 오늘부터 시작된 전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돌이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김혜숙 집사님.
네, 죽음의 속박에서 벗어난다는 그 구절이 마음에 와서 닿았어요. 요새 연이어서 하늘의 그 환경을 저희들이 묵상하게 되는데 그 좋은 것을 얼마나 아름다울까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 그 아름다운 곳에 이를 수 있는 마음을 정말 잘, 잘 다져서 준비해야 되겠다라는 그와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윤기섭 장로님.
예, 어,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아, 목사님 했던 우리가 죄악을 모르는 세상을 향하여 <clears throat> 피곤하지, 피곤을 모르는 날개를 펴고 날아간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생각나는 것이 뭐냐면 그 우리 몸에 이제 어깨에 견갑골이라고 있어요. 지금 날개뼈라고 하는데 그것이 지금은 퇴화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기운 기자를 보면 어, 사람이 범죄하지 않았을 때 날개가 있었다 이런 뜻으로 이제 새처럼 날 수 있었다 됐는데 지금 쓰는 기운 기자는 뭐냐면요. 그 안에 쌀미자가 들어있어요. 범죄 후에 우리 인간들은 곡식을 먹어야지 기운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되고 있는데 음, 범죄하기 전에는 쌀미자가 없는 위에 사람이 범죄하기 전에 날 수 있는, 어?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날 수 있는 날개가 있었다. 새처럼 날 수 있는 날개가 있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그 범죄함으로 인해서 빼앗겼던 많은 그런 기능들, 그것이 회복되는 나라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의의 옷도 우리가 다 빼앗겼고요. 날 수 있는 기능도 빼앗겼고, 또 아담이 우리보다 약 이십 배 정도 머리가 좋고 건강하고 그랬다 그러는데, 그런 건강과 그다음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위축이 돼서 아담이 제일 크다고 나왔었잖아요. 그다음에 점점 작아졌다 그러는데, 우리가 빼앗겼던 것들을 다시 회복하는 날이 오기를 바라고, 우리 그곳에서 정말 멋진, 또 우리가 변화될 거잖아요. 변화된 사람이 되어서 함께 만나서 또 우주로 여행을 다니는 그런 멋진 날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여행할 때마다 뭘 생각하냐면은, 아, 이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아는 모든 분들과 함께 다니면서 오늘 또 간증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세상에서만의 간증이 아니라 하늘에서 온 우주 여행을 하면서 우주 거민들에게 죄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날 수 있었냐라고 얘기할 때 주님의 영광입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서 죄 가운데서 어떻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굽이굽이 인도하시는지 그 은혜를 우리가 사람들에게, 우주 거민들에게 간증한다라고 오늘 말씀하셔서 그 간증거리를 어떻게 해요? 쌓아, 쌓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서 일어날 뿐만 아니라 또 사람들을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해서 그들과 함께 구원받았는지 그걸 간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 또 이런 여기서 말씀하신 것들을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소망으로 구원받거든요.
아멘.
이런 소망이 있어야 그 환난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소망을 생각하시면서 어떤 어려움이 올 때, 위축될 때 사단의 모든 유혹을 물리치고 주님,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주시는 은혜로 다시 일어서게 해달라.
아멘.
예수님도 십자가를 참으신 것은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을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참으셨다 했거든요. 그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승리하시는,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에게 정말 하늘의 소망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힘들고 좌절될 때 우리 인간의 모습, 그냥 연약한 상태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 놀라운 하늘 보좌에 앉아서 온 우주를 여행하면서 주님을 간증케 하고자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놀라운 소망과 약속을 생각하면서 힘을 내게 하시고, 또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을 통과한 사람만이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심을 부어주시고 또 주님의 은혜를 통하여 구원받음으로 함께 정말 우리 주님께서 주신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눔으로 주님의 재림을 촉진하는 주님의 귀한 생명의 통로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부터 또 전도회가 시작됩니다. 이 전도회를 통하여 준비된 영혼들 꼭 함께 구원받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늘 저희의 삶을 책임지고 생명길로 인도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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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어, 전도회로 인하여 또 내일부터는 전도에 치중할 수 있도록 새벽 기도는 좀 쉬고요. 각자 집에서 정말 이 전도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님 충만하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이 새벽 기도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